백 퍼센트 깨지는 거지 이거. 야, 일주일에 다 오 일을 집에 안 들어와. 어떻게 어떻게 만나니 이거를. 나 같아도 못 만날 것 같은데. 어.
민경훈 씨랑 제 아는 형님 피디 분이 여성분인데 두 분이 결혼을 하세요.
아, 아 진짜?
네.
축하드려요.
원장님께서도 같은 이제 직업 가지고 계신 분과 결혼하셨잖아요. 어떠세요? 좀 추천을 하는지.
하, 좀, 좀, 아, 나는 솔직히 장단점이 다 있지만 장점이 좀 더 많지 않나. 같은 업종에서 결혼을 하면 이 사람이 어떤 것 때문에 힘든지, 내지는 어떤 것 때문에 이렇게 집에 늦게 들어오는지, 어떤 것 때문에 외박을 하는지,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이해를 할 수가 있잖아요. 근데 전에 옛날에 레지던트 때 예를 들어 당직이란 걸 서잖아. 우리는 당직 서면 집에 못 가는 거야. 나는 일 년차 때 성형외과니까 이런 얘기하면 진짜 안 믿을 수 있는데 그 오 일 당직 썼어. 오 일. 그리고 토요일날 주말에 하루 일박 이일 집에 갔다가 자고 월요일날 또 출근해서 당직. 대박이지. 근데 이제 그거를 같은 의료계에 있는 사람들이면 이제 이해가 되잖아요. 생뚱맞게 예를 들어서 뭐 저기 회사 다니시는 분들, 다른 업계에 있는 사람들을 해봐. 그 이해를 하겠어? 백 퍼센트 깨지는 거지 이거. 야, 일주일에 다 오 일을 집에 안 들어와. 어떻게 어떻게 만나니 이거를. 나 같아도 못 만날 것 같은데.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한 이해도가 있느냐 없느냐 이런 거죠. 그리고 이제 이분도 마찬가지지만 나도 그냥 듣기로는 그 피디님들 이렇게 작업하고 편집하고 이러는 거 뭐 거의 뭐 밤샘 작업이라며. 그러니까 민경훈 씨 같으면은 그걸 아니까 아 얘가 이래서 이렇게 힘들구나 이런 걸 챙겨줘야겠다 뭐 이런 생각 들 거 아니야. 근데 생뚱맞게 나 같은 사람이랑 사귀었다고 해봐. 야, 나 힘들어 죽겠는데 왜 니, 네가 찡찡거려 막 이럴 거 아니야. 야, 네가 나 챙겨줘야지. 나 지금 오 일 당직 떴는데 막 이럴 거 아니야. 그런 거지 뭐. 아무래도 같은 업종에 있으면은 일의 스트레스에 대한 이해, 이해도가 높으니까. 그래서 우리 와이프가 웬만하면 나한테 화를 안 내. 봤지? 우리 와이프밖에 없다니까. <laughs>
이 원장님은
나? 어, 나 <laughs> 나는 좀 없는데.
이상형 연예인 어때요?
와, 진짜 없는데. 우리 와이프밖에 없는데. 서로 이제 give and take를 그렇게 하는 거지. 어, 서로 이렇게 힘든 거 아니까. 뭐, 이 정도? 그렇습니다.
단점.
단점이 이제 너무 잘하니까 좀 문제다. 뭔가 속일 수가 없다. 아, 야, 나 지금 나 어디 갔다 와서, 아, 힘든데. 이러면은 이제 모르면은 속아 넘어가 줄 수도 있잖아. 근데 다 알고 있으니까 뭐 속일 수가 없지. 같은 직장에서. 야, 거기 안 가도 되잖아. 거기 꼭 가야 돼? 뭐 이런 거지. 오케이?
흥미로운 질문이네요.
흥미롭지? 흥미로워.
사업 얘기나 아니면 병원이나 이런 얘기 많이 하세요?
음, 음. 집에서 잘 안 해. 근데 그거는 좀 성격인 것 같아. 굳이 가족들한테 얘기 안 하고 싶은 일이실 것 같은데?
왜 집에서 말씀 안 해요?
굳이 뭐 얘기할 필요가 있을까? 뭐 이런 거지.
음,
나는 이제 좀 아이 쪽이니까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내 스스로 푸는 스타일이고, 우리 와이프는 약간 E라서 그걸 자꾸 나한테 물어보는데 귀찮은 거지. 아, 나 그냥 혼자 좀 있게 해줘. 나 그냥 조용히 있을게. 막 이런 건데 계속 물어보고 막 그런데 뭐 맞으니까 결혼하겠죠.
얘기한다면 추천한다, 안 한다?
어, 근데 나는 그래도 잘 풀렸으니까 추천한다. 근데 뭐 안 풀린 친구들도 많아요. 그래서 케바케다. 어쨌든 그 사람이 어떤지가 중요하다. 뭐 직업.
하지만 나는 행복하다.
아무튼 나는 괜찮다. 나는 괜찮아. 나는 그래도 한, 어, 나쁘지 않다.
Okay, I'm fine. 괜찮아.
어.
괜찮아딩링링링링.
주변에 계신 의사분들 중에도 거의 다 의사분이랑 같이 결혼을 하셔요.
아무래도 좀 많지. 음, 좀 많지. 많은 편이야.
비율로 보면
여자들의 반 이상은 되는 것 같아. 왜냐면 여자 의사 비율이 작으니까 반 이상은 다 의사 남자들이랑 결혼하는. 왜냐면 좀 보호를 받으니까 아무래도 이게 힘든 생활이잖아. 그런 것 같아.
질문을 바꿔서 자제분이 나중에 의사가 되셨어요.
어. 어, 나는 무조건, 야, 나 무조건, 야, 며느리가 의사야, 그럼? 야, 무조건이지, 그거는. 말이라고 해.
그러면 며느리가 의사냐 아니면 사업가냐 요걸 먼저.
어. 어, 아, 그 선택할 수 있는 거냐? 아, 나는 그래도 좀 그냥 사, 사업가였으면 더 좋겠긴 하다. 그냥 지금 생각 같아서는. 그냥 사, 사- 멋있잖아. 여자 사업가 멋있지 않냐? 만약 우리 아들이 그런 사업하는 여자를 이렇게, 아, 아버님, 저 결혼할 여자예요 라고 데려온다 그러면 아들, 아들을 더 인정할 수 있지 않을까? 솔직히 자기도 알지만은 사업하기가 남자들이 웬만한 남자들도 못하는데, 근데 이제 그런 사람 데려왔다 그러면, 아, 물론 이제 의사도 너무 좋죠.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어, 사업가와 며느리면 더 멋있을 것 같다 뭐.
며느리가 딱 봤는데 이제 아버님 혹시 그 매출이 이번에 좀 잘 안 나온 것 같은데.
아, 그러니? 하면서 이제 가- 같이 이제 상의를 하는 거지. 같이, 어, 그래. 야, 그럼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? 아, 네 생각은 어때? 이러면서 좀 더 발전적인 얘기를 할 수 있잖아. 그러니까 현재 시점에서는 그래. 물론 이제 상상 속에서 하는 얘기니까 그냥 얘기하는 거고. 야, 이렇게 의사 며느리면 진짜 완전 감지덕지지. 근데 진짜 이게 좀 웃긴 거 알아? 내 주변 의사들 진짜 많잖아. 뭐 친구 뭐 이런 건 다 별론데 막 며느리가 의사다 이러면은 어, 너무 감사할 것 같아. 막. 어, 너무 감사할 것 같아.